함께 찬송가 이백십육 장 성자의 귀한 몸 찬송하심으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 일 온유교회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드리는 말 남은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나 위해 간구하신 이 없는 믿음이 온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운 찬송과 기도를 주시었네. 주님의 십자가 나 보기로 진실한 기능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진정한 위로를 네게 다 베풀게 하옵소서. 한 가지 일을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다 즐거워한다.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이어서 찬송가 사백오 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찬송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베푸실 말씀을 사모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나의 안기세 나는 평안하리니 만강 깊으고 높이 높은 나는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발에 안기세 나비 발성도 주의 사랑 나는 발을 비치고 영원한 길 나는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나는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낮은 소리 외치고 법과 율법을 멈춰 나는 발에 안기세 주의 한 발에 안기네 주를 사랑해 한 발에 안기네.
오늘 우리가 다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십일 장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일 장 말씀은 구약성경 삼백팔십 페이지 저기에 있습니다. 다 함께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어 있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녀가 그에게로 모여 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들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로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이 사자들을 에돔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네 땅 가운데로 지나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압 왕에게도 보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광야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의 해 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논 저쪽에 진쳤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곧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혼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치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시며 넘겨주시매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느냐 하는 것이 옳으냐? 네 신 그모스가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아니하였느냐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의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삼백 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 그의 손에 넘겨주시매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이십 성읍을 치고 또 아벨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앞에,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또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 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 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 자신의 죽음과 관련하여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삼십삼 절부터 사십일 절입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보내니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우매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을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이다. 아멘. 그렇다면 이 일은 포도원 농부의 입장에서 그 아들이 죽게 되었으니 매우 비극적인 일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다음 구절에서 이 비유의 중심을 포도원을 대신받게 된 다른 농부들에게로 돌리고 그들의 입장에서 이 비유를 이렇게 정리하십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아멘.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는 이 말씀은 좋지 않은 일이 좋은 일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입다에게 있어서 그가 기생의 아들로 태어난 것은 조, 좋은 일이었습니까? 좋지 못한 일이었습니까? 그것은 좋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그는 형제들로부터 처, 차별당하고 고통스러운 세월을 보내야 했습니다. 사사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아멘. 그러나 그에게 좋지 못했던 일이 하나님께서 그를 사사로 들어쓰시는 이유가 됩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에서 야곱은 아들 요셉을 잃습니다. 그 슬픔이 야곱에게 얼마나 컸는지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아멘.
아들을 잃은 야곱의 슬픔은 위로를 거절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그 슬픔 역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계획 가운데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좋지 못한 일까지도 좋은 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이 비록 좋지 못할지라도 기생의 아들로 태어나서 형제들로부터 차별당하고 고통스러운 세월을 보냈던 입다를, 입다를 들어 사사로 쓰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도 소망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일지라도 모퉁이의 머릿돌로 삼으시는 주님, 기생의 아들 입다를 주님께서 사사로 들어 쓰신 것처럼 우리의 삶에 비록 좋지 못한 일들이 찾아올지라도 그 일들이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줄을 믿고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께 아뢰는 자녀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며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깨달아지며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진 자리마다 믿음과 담대함과 용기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백구십칠 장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을 찬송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 이루실 일들을 사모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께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되는지 변찮고 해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썩은 태양의 불들을 성령의 불들로 태우사 더럽게 하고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믿음의 샘물로 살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의 깊으신 은혜 세상에 멀리 떠나리니 하늘의 생명과 보면서 오늘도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오늘도 주님께 하소서. 주여 주여 주여.